우리 대학과 세계대학 평가기관인 큐에스 아시아 지사가 손을 맞잡았습니다. 화학 및 에너지공학 분야가 직면한 문제와 미래를 논의하기 위한 이천십칠 큐에스 서브젝트 포커스 서밋 케미컬 엔지니어링이 에이치아이티에서 열렸습니다. 세미나에 앞서 지난 십이일 롯데호텔에서 이천십칠 큐에스 서브젝트 포커스 서밋 케미컬 엔지니어링 참가를 위한 등록과 만찬을 가졌습니다. 이영무 총장은 환영사에서 우리가 직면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화학과 에너지공학 분야에서 국제적 협력이 중요하다며 미래 세대들을 위한 학계와 산업계, 정부의 긴밀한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김종량 이사장의 축사와 건배제의로 이번 화학공학 국제행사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참가자들은 축하 공연과 함께 만찬을 즐기며 프랭크 리즈버만 글로벌 녹색성장연구소 사무총장의 기조 강연을 경청했습니다. 프랭크 리즈버만 사무총장은 녹색 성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기후변화와 대기오염 등 지구가 겪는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청정에너지에 대한 기술혁신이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이 학회는 이제 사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이박 삼일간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전 세계에서 화학공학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학교에 계시는 분들 또는 연구소, 정부 기관, 산업계에 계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 화학공학에서의 여러 가지 분야들을 서로 고민하고 토론하고 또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세 개의 주제를 중심으로 석학들의 강연과 토론이 펼쳐졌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모하메드 파리드 오클랜드 대학교 교수와 우리 대학 이성철 교수 등이 참여해 화학 및 에너지공학의 연구와 미래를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와 함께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인재 양성과 산학협력 등 공동연구 개발 활성화를 위한 주제로 강연과 토론이 이어졌는데요. 마크슈뢰더 한국바스프 유기전자 소재 알앤디 소장은 급변하는 세계 시장에서 산학협력을 통해 기업과 대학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끝으로 화학공학 분야 큐에스 세계대학 평가에 대한 발표와 맨디 모크 큐에스 아시아지사 대표의 폐회사가 이어졌습니다. 맨디 모크 대표는 이번 세미나를 계기로 화학과 에너지공학 분야가 나아갈 다양한 아이디어와 연구교류가 지속되길 바란다고 전하며 이번 행사를 주최한 우리 대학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세계적 석학들과 산업계 인사들은 우리 대학의 역사를 둘러보며 삼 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다음 만남을 기약했습니다.
이번 국제행사를 통해 화학공학 분야의 세계적 인재 양성과 산학 공동연구가 활발해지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채널에이치 이연수입니다.